네, 안녕하십니까. 장경입니다. 오늘은 또 재개발 재건축 이야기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추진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추진할 때 우리 보통 이제 조합 많이 알고 계시고, 그죠? 신탁 많이 알고 계시는데 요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요. 뭐 공공이 시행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조합이랑 신탁, 조합이랑 공공, 신탁이랑 공공 이렇게 해서 공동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이 직접 시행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이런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는데 그 방식들의 이제 장단점들을 뭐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여러분들 이제 주민들이 조합 만들어서 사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민간 사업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성격으로 따져보면 법적 성격은 공공사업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구청장이 입안을 하는 사업이고요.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시장이 지정권을 행사하는, 그래서 실행을 하는 그런 사업 구조입니다. 다만 이거 재개발 재건축 이 구마다 수십 개 있을 거잖아요. 이걸 다 구청장, 구청 공무원들이 다 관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 인원으로 할 수가 없겠죠. 뭐 지금 구청마다 재개발 재건축과 인원들이 뭐 많아봤자 5명, 6명 뭐 그 정도 수준이니까 그걸로는 뭐 이 현장들을 다 일일이 디테일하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우리가 도시 및 주거 환경 정비법을 만들 때 주민들이 사업을 운영하는 조합 방식을 기본 베이스로 채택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구청장이 이 조합의 사업의 시행권을 위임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 것이다. 근데 이 조합 방식이 깔끔하고 좋았으면은 뭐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이 주민들 자체가 비전문가로 이루어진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죠? 그리고 자금 조달의 한계도 있을 수밖에 없죠. 신생법인 조합으로서 대출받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원래는 건설사가 그런 부분들을 공동시행자가 돼가지고 조합은 땅을 대고 건설사는 자금을 대서 이 사업을 만들어내는 이 구조가 있었는데, 도정법이 만들어지고 나서 건설사는 단순히 도급공사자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사비 받고 공사해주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혼탁한 부분이 생겨나고, 특히 이제 물론 그 이후에도 시공사 선정 이후에는 시공사가 신용보강을 해서 PF 대출을 일으키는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만, 그 시공사 선정 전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때 이 초기 사업비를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이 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여기에 대한 고민 때문에 다른 방식들이 파생돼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제 조합 방식이죠. 조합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전체 소유주의 70%, 재건축은 70%고요. 재개발은 75%입니다. 동의를 하면은 조합에 만들어지는 거고요. 다만 이제 재건축은 동이 있잖아요. 재개발은 이제 전체 그냥 부지로 되는 거고요. 토지 면적 기준이 또 있습니다. 뭐 토지 면적 절반 이상, 전체 소유주의 75% 이상이 동의하면 조합이 만들어지는 거고, 재건축은 동별로 각 동의 50%가 넘어야 됩니다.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에는 상가가 뭐 두 개 있는 데도 있고 한 개 있는 데도 있고 뭐 세 개인 데도 있잖아요. 그거는 다 합쳐서 한 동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 한 동도 50%가 넘어야지 되는 거고요. 다만 구역 지정 이후에 쪼개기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는 이 50% 여건이 30%로 낮아져서 30%만 동의하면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제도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조합 방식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조합원들 내에서 조합장, 이사, 감사, 대의원회 이런 임원들을 다 뽑아서 사업을 진행하도록 되는 거고요. 대의원회는 일종의 그 국회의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민 전체의 10분의 1, 10분의 1이 100명이 넘어가면 100명 이상으로 구성이 되는 거고요. 조합원 전체가 모이는 회의를 총회라고 하는데 총회에서 굵직굵직한 걸 결정을 하고요. 그 외에 거기서 결정된 것들에 대한 뭐 심의나 그다음에 뭐 중간에 거기에 안건은 뭘 올릴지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기구가 대의원회고, 결정된 사안에 대해서 실제로 실행하고 집행하는 방법론을 의논하고 결의하는 게 이사회의 이사들이고, 그리고 조합장은 이사회 의장이자 대의원회 의장으로서 존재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사업들을 또 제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를 검토하는 감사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이런 조합 임원들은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은 5년 이상 보유를 했거나 직전 3년 내에 1년 이상을 실거주해야 되는 조건이 있고요. 그리고 당선되는 직후부터 그 단지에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관리처분돼서 이제 이주 기간이 되면 <laughs> 살 수가 없죠. 그 전까지는 실거주 의무가 생긴다. 그리고 임기는 최대 3년이고요. 연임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장점은 아무래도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이제 조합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자율성, 창의성 이런 것들은 충분히 발휘가 될 수 있겠죠. 다만 이제 또 문제가 생겼을 때 조합장, 이사 이런 사람들 갈아치우기도 좀 쉽겠죠. 그죠? 투표를 통해서 하는 거니까. 문제가 근데 갈아치우기 쉽다는 건 뭐죠? 갈아치우는 게 너무 빈번히 일어난다는 거예요. 조합장 한번 해임이 되면 다시 뽑는데 6개월에서 1년 걸립니다. 근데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사업을 하고 후불로 하는 사업이거든요. 사업이 지연되면 어떻게 되죠? 매달 금융비용, 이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자율성, 창의성은 좋은데 이 비전문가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얼토당토 않는 계획, 얼토당토 않는 요구 이런 것들을 고집을 부리다가 또 사업을 지연시키거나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주민들이 너무 비전문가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좀 전문 조직이 더 도와주면 좋겠다. 그래서 민간 합동법인이나 신탁업자나 이런 업체들을 지정개발자라고 해가지고 개발하는 사람으로 지정받는 거죠. 그렇게 구청장이 지정을 해주면은 사업을 진행하는 이 구조를 만들었는데, 물론 구청장이 임명은 하지만은 동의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동의율은 조합 만드는 동의율, 동일한 동의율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신탁이 지정이 되면 초기 사업비를 신탁에서 빌려주고 집행을 하고 관리를 합니다. 조합 방식은 초기 사업 자금이 없다 보니까 지금 물론 뭐 서울시나 부산시 같은 경우에는 공공지원자 제도라고 해서 일부 예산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좀 터무니없이 부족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설계업체, 정비업체 이런 데들의 금전 소비대차 계약을 맺어서 돈을 빌려오는 구조로 지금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정비리 결탁이 많이 일어났던 거고, 신탁은 그것에서 좀 벗어나서 전문적으로 그리고 투명하게 관리를 하도록 이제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의, 여기도 뭐 주민 대표는 뽑는데요. 법적인 권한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신탁이 그래서 무시하지는 않지만 뭐 조합보다는 권한이 상당히 축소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부정비리 가능성은 조합보다는 많이 줄어듭니다. 근데 부정비리 가능성이 없다라고 단언하기에는 지금 뭐 신탁도 뭐 그런 식으로 부정비리에 연루가 되어가지고 주민대표가 또 뭐 좀 챙겨 먹다가 걸리거나 이런 경우도 많이 발견되고 있어가지고요. 그런 부분들은 좀 더 감시 체제를 강화하는 제도 개선이 좀 이루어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근데 제도 개선할 필요 없이 신탁 계약할 때 그런 감시 체제를 만들도록 계약서에 철저하게 넣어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더 단점은 저번 우리 영상에서 제가 지적해드렸다시피 도시계획에 대한 경험이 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도시계획에 대한 좀 보완을 할 필요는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용 절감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조금 품질이나 그런 부분에서 명품화보다는 좀 공산품 같은 느낌으로 많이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뭐 디자인 설계에 대한 뭐 현상공고 설계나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로 좀 더 풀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공이 직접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청장이 하거나요, 아니면 LH나 뭐 각 지역의 뭐 SH나 뭐 부산도시공사나 뭐 경기도시공사나 이런 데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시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있는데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이 동의하면은 공공시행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강제로 할 수 있는 <laughs> 조항들도 있는데요. 강제로 할 수 있는 조항들은 법조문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화면 띄워드렸으니까 잠깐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공시행 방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공공에서 예산을 투입하다 보니까 자금이 안정적으로 좀 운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예산이 투입되면 뭘 하죠? 감사를 하죠. 감사. 그러니까 여기서 감사는 조합 내부의 내부 감사와는 차원이 다른 공공기관에 대한 감사 수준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정비리가 발생할 가능성이 거의 없어지게 되죠. 다만 그러다 보니까 너무 깐깐하게 막 검토하고 뭐 이렇게 하는 공무원들 일이 빨리 되는 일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사업이 좀 천천히 간다거나, 그리고 뭐 공익성을 좀 중시하다 보니까 민간 사업에 대한 사업성, 수익성 같은 경우에는 왜 그걸 공공에서 하는 건데 그런 걸 왜 검토해야 돼? 라고 하는 입장도 있다. 그런 장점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공동시행 방식도 있습니다. 공동시행 방식은 조합이나 신탁이 같이 하거나, 아니면은 뭐 조합이나 건설사가 같이 하거나, 그리고 조합이나 공공이 같이 하거나 뭐 여러 형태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조합은 조합대로 있고 같이 하는 거죠.
같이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발생하면 수익을 나눠 가져야 되고, 근데 또 단점은 단점대로 서로 이 방식들이 장점들도 있지만 이게 결합이 되면 주로 <laughs> 장점보다는 단점이 좀 더 많이 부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단점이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요즘에는 공동시행 방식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봤던 현장이 뭐 이건 공식적인 건 아니고 용산구 한남하이츠가 공동시행 방식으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외에는 지금 거의 그런 것들이 거의 없는 상황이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 시행 방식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데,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 여러 방식들 중에 무엇이 압도적으로 우월하거나 무엇이 압도적으로 더 타당하거나 하는 사업은 없습니다. 그게 있었으면 다른 방식 다 없애버리고 그 방식만 남겨놨었겠죠. 근데 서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제도적으로 마련이 돼 있는 거고요. 각 단지의 상황, 현 상황, 그다음 처한 상황, 주민들 간의 뭐 갈등 여부, 그다음에 주민들이 너무 많은지 적은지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좀 더 적합한 방식이 있습니다. 그 방식을 우리 단지에는 무슨 방식이 더 좋을까, 이걸 심도 있게 토론할 필요가 있겠고, 무조건 덮어놓고 조합이 좋아, 무조건 덮어놓고 신탁이 좋아 하면은 단점만 부각이 되고 장점은 찾아 먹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니까 꼼꼼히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 재개발 재건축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공부를 하시려면은 제가 또 단톡방 만들어 놨으니까요. 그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궁금한 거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그리고 또 제가 나중에 뭐 강의 클래스를 만들면은 또 등록하시고 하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 재개발 재건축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